오늘은 우산과 함께 집을 나서야겠습니다. 밤까지 비가 내리겠는데요. 예상 강우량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. 이 비가 오면서 짙은 안개나 박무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. 서행운전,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. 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. 현재 기온은 이십 도로 어제보다 이 도 정도 높게 출발하고 있지만 한낮 기온은 이십이 도로 어제보다 사 도가량 떨어지면서 서늘하겠습니다. 얇은 겉옷 하나 챙겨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북부와 남부, 동부 이십 도, 서부 십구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이 비는 오늘 밤까지 이어지겠고요. 낮 기온은 이십이 도 안팎에 그치겠습니다. 이 시각 섬 지역은 이십 도에서 시작하고 있고 한낮 기온은 이십삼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. 현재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후부터 물결이 사 미터까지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시는 분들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아침 제주공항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 항공기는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. 주간 날씨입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낮 기온은 이십사 도 안팎으로 큰 더위는 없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